이 소주는 4번에 걸쳐서 나눠 먹네. 한 달 전인가 그 한국에서 손님 오시고 나서 몇 병 남은 거 지금 계속 먹고 있네. 이제 술맛도 없네요, 이제는. 김밥이야, 이거는. 스시는 조금 틀려. 김밥에 떡볶이에 치킨 너겟에. 아, 나 옛날에 스시에는 이렇게 그 뭐야, 이 치킨 가라게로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나간 적이 있었거든.
Ama social.
야, 이게 스시야 김밥이야? 스시야 김밥이야? 김밥.
Simba. Simba.
이 김밥도 아니고 스시도 아니고.
Kimso. Ikaw nagawa dito ko. Ikaw jadi ka balong mapatay ah.
야, 고구마 쏙 빼먹니? <laughs> 김밥에다 먹어야 다 같이 먹어야지. 아, 아니구나.
Ay, sumpay. Kala ko.
Kuya.
한 입에 다 들어간다. 먹어보니 김밥이네요. 맛있다. 응?
Ngani ba pa iba.
날씨가 오늘은 추워.
Mas lisod eh. Mas lisod.
연어를 하면은 한 220페소까지 받을 것 같은데, 연어하고 아보카도하고. 어려워?
Di ba very, ano, very expensive ang yono.
연어, 그러니까 연어 썰어갖고, 아, 이거 싸게 하는 방법이 있어. 그거 해갖고 아보카도 넣어갖고 한 220, 230 받으면 되지. 어차피 연어는 얼려놓으면 되니까. 맛있게 잘 먹었네요.
Ah, yono.
Limpyo ko ayo.
너도 이제 밤만 되면 여기 나와서 노는구나, 우리 지원이.
ESP ni.
왜 이렇게. 우리 꼬라지는 인형놀이에 이렇게 노니까 조금 더 오래 노네요. 안 울고. 괜찮네? 우리 집만 나간 거 아니지?
아니야.
불이 다 나갔어요. 전기도 잘 나가고 인터넷도 안 되고 오늘 장사도 이 동네가 또 이 모바일 폰으로 인터넷이 잘 안 돼요. 들어왔다 나갔다. 조용히 밤을 지새워야겠습니다. 난리도 아니네. 아유, 날씨가 너무 추워서 안 되겠어요. 저도 추운데 애기도 추울 것 같아서 문을 좀 닫으려고요. 환기만 시키고 저쪽은 닫았고 잘 잡니다. 긴 팔 뜨뜻한 옷 입히고 이불 덮고 지금 자고 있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추운지 모르겠네요. 예전에 그런 것 같아요. 지인들이 여기도 사람들이 추워가지고 긴팔 입는다고 얘기하는데 오늘 같은 날은 긴팔 입고 오토바이를 타야 될 것 같아요. 자, 나가봅니다. 아침에 문의만 조금 몇 개 오고 요즘에 또 월급날이 가까워지니까 주문이 좀 확 주네요. 제니야, 나 배고파. 아, 아. 예.
우동.
우동 알았어. 응? 지금은 저 방향을 보시면 이제 이쪽 왼쪽 편으로, 화면상의 왼쪽 편으로 지금 아포산이거든요. 그쪽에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오는 게 아니라. 그래서 많이 차갑고 춥네요. 좋아? 응.
여기 깔라맛이 또 벌레가 생겨나 체크해봅니다. 농약 안 치려고 매일 이렇게 확인을 하네요. 잡풀도 좀 뽑아주고. 여기도 이거 알게 모르게 이렇게 벌레들이 있어요. 이게 뭔지 모르겠네. 내가 심은 것 같지는 않은데. 선인장도 있고요. 이렇게 꽃이 나기 시작합니다. 꼬라지 good morning 해야지. 응? 이렇게 염소 두고 만들려고 그러길래 저도 오토바이를 좀 실내에다가, 실내? 건물 안쪽에다가 세팅을 해놨습니다. 아, 저거 다 찢어져 버리네. 바람이 세게 부니까. 몇 개 좀 사서 좀 커버를 해야겠네. 다른 방법으로 한번 커버를 해봐야지. 이제 이것도 늙어갖고 이게 4년 됐나? 4년? 4, 5살 됐겠네요. 추억의 우리 1000 페소 강아지. 지금 세일 시작했네요. 아침부터. 방해하고 싶지 않아서 지금 조용히 했어. Good morning 해야지.
Good morning.
You don't know? 해봐. 응, 잘하네. 맛있겠다. 날씨가 쌀쌀하니까 우동 생각나서 우동을 하라고 했습니다.
냉동 우도가 좀 들어와가지고 이게 또 들어오다 안 들어오다 그래갖고 꾸준히 좀 들어왔으면은 메뉴도 할 텐데. 야부리, 유부, 새우 2마리, 김가루 이렇게 했습니다. 새우가루 넣니?
응.
그래? 약간 뭐가 하나 부족하다.
당연?
아니, 맛있어. 맛있긴 한데 새우가 한국 거 아니라서 그러나? 아니, 한국 건데?
한국어.
뭐가 빠졌지?
비싼 공아. I don't know.
내가 나이가 먹어서 혓바닥이 <laughs> 제대로 안 돌아가는 것 같아. 레시피 그대로 했지, 우리 레시피.
마크?
맛있네, 그래도. 맛이 없다는 게 아니라 혀가 까실까실하다고 그러나? 하여튼 잘 만들어요, 우리 제니도 이제. 예전에 한국 오기 전에는 이런 거 생각지도 못했죠. 요번에 한번 시티 나가면은 우동이, 냉동 우동이 좀 있으면은 우동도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다바오에서는 우동을 제대로 하는 집들이 없을 거예요. 심지어는 그 농기라는 저기 뭐야 일식집에서 저희가 먹어봐도 우동이 이런 맛이 안 나와요. 그렇다 또 이 맛을 내려고 그러면 가격이 또 올라가니까 그게 이제 문제죠. 하여튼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딸내미 앞에서 재롱피네. 오, 오. 아. 두부.
Kuyawa lasani.
<laughs> What about that?
<laughs>
처음 봤어, 여보.
처음 먹어봐? 처음 먹어보고 처음 저기 하는 거지.
처음 먹어, 처음 봐, 처음 먹어.
처음 먹어보고 처음 저기 맛보고. 마사라?
Dako. Very big <laughs> noodles.
우동 noodle.
Mm.
아, 좋지. Now it's raining.
Lami man.
Very nice.
Lami man siya.
Kami sa kanang kuan, kaunan kanang kuan kanang tempura.
Ha?
Love, if you selling that one, love, 300 plus 350 Rongo. Because pizza mo good noodles, 81 good hana.
그러니까.
Lami siya te.
라미?
Mo na mo baligya dito lang.
Dagko lang noodles. Why the noodles?
Mo na mo baligya dito. Mo na baligya sa Korea.
우동 noodle.
Very big.
Udong man gud siya, udong.
<laughs> Ah, udong.
우동, 우동.
Mura siya tteokbokki na. Nang iyang kuan.
Lami ako.
Lami daw love.
그거는 두부. 프라이드 두부.
Fried.
Tanaw na ko sa katong kuan hello love apil
맛있어, 다행이다. 필리핀 사람 입맛에도 맞.
Lami kayo. Doble, tabahan kaya mag-fried pa man ka.
야, 새우 이렇게 세 마리씩 넣어주면 안 되지. <laughs> 야, 나는 두 마리고 왜 얘는 새우가 세 마리야?
Siyempre ay tugi man.
두 개 아니야? Three야?
Two?
How many 새우 저기
I only
To.
two?
two.
아까 뭐 먹었지?
I only fried six man.
Wala na nga si nanay.
Wala.
Ay, kang sa
Mana ba sa kaon?
Kuyawa sa tupo eh.
다 먹었습니다. 배부른다가 오네.